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제프킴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바로 삼익비치, 네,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위한 임시총회 자리에 제가 오늘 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모시기 어려운 분을 제가 모셔서 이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입지를 자랑하고 있는, 그리고 부산에서 사실 많은 분들, 그리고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삼익비치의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앞둔 총회 자리에서 오늘 김인환 조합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삼익비치 조합장 김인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laughs> 처음 하시지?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오늘 김인환 조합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삼익비치 조합장 김인환이라고 합니다.
네, 조합장님 모시고 가볍게 여러분들 궁금하실 만한 내용들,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내용들 같이 좀 대화 잠시 나누고 오늘 좋은 자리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장에서 좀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향후 삼익비치가 사업 시행은 과연 변경인가가 나느냐, 혹은 또 언제 나느냐, 나게 되면은 이후 과정은 순서대로 좀 빨리 처리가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궁금한 부분입니다. 네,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금일 11월 22일 사업시행 계획 변경 인가 신청 총회를 한 후에 올해 12월 말까지 사업시행 계획 변경 인가 신청을 하고 2026년 상반기 중으로는 사업시행 계획 변경 인가를 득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 재분양 신청 등을 비롯한 후속 절차를 진행을 해서 2027년 하반기까지는 관리처분 계획 변경 인가 신청을 하고 관리처분 계획 변경 인가를 득할 후에 2027년 말까지 이주 개시를 시작을 하고 그 이후 절차인 철거, 착공 등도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확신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27년 하반기에 관철을 마무리하고 이주를 한다, 이주를 시작하겠다라는 목표이신 거죠?
예, 맞습니다.
굉장히 속도가 거의 1년, 내년 이제 사업 시행 변경인가가 내년 26년 상반기 중에 완료가 되면, 그리고 나서 한 1년 반 만에 이제 이주를 진행한다는 건데, 좀 현실적으로 그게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조금 시장에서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부분에서 그게 조금 확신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2025년 1월 4일 1월 달에 이제 개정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통상 사업시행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신청 총회를 하고, 그다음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신청을 한 다음에 이제 한국부동산원 이제 공사비 검증하고 관리처분 계획 타당성 검증을 실시했기 때문에 사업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신청을 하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의 좀 시간의 갭이
단축이 되는군요.
많았던 부분을 이제 사전 검증이라는 절차를 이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갭 부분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런 갭 어떤 시간적인 부분을 단축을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2027년 말까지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득하고, 그리고 그 관리처분 인가 이후, 그러니까 이 전에 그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에 이주 절차에 대한 부분을 좀 선제적으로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이주 개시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조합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 사실 저도 손님들께 그렇게 안내는 하고 있고 한번 희망을 걸어보자 라고 하고 있는데 조합장님께 직접 또 이렇게 들으니까 조금 더 확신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사업이 또 순차적으로 안 될 수 있는 좀 리스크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 단계가 어떤 시장에 어떤 리스크가 좀 있을 때 조금 늦춰질 수 있는 어떤 리스크가 좀 있을 수도 있을까요?
정비사업 진행을 하다 보면 인허가 과정에서 그 예상치 못한 돌발 변수가 있을 수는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돌발 변수 때문에 조금 지연되는 사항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에서는 그런 돌발 변수에 대한 부분을 선제적으로 좀 예측을 해서 최소한 돌발 변수가 발생을 하면 좀 지연되는 부분이 지연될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부분을 최소한 좀 선제적으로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고, 뭐 그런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법 개정이나 이런 부분을 충분히 활용하면 그렇게 그 리스크를 좀 최소화해서 기간을 단축할 수 있을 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저희가 조합원 분양가 부분이 항상 이렇게 조금 이제 또 임박했으니까, 네, 재분양을 이제 받아야 되는 시기가 이제 곧 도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분양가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조합원 분양가는 기본적으로 이제 종전자산 평가를 기초로 해서 공사비하고 여러 가지 사업비를 감안을 한 다음에 조합에서 임의적으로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조합하고 이제 구청에 선정한 이제 감정평가 법인이 그러한 여러 가지 어떤 사항들을 가지고 종후자산 평가를 결정해서 최종적으로 관리처분 계획인가 신청할 때 조합원님들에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통지를 해드리고, 정확한 조합원 분양가에 대한 뭐 동호수 이런 부분은 그때 결정되신다고 보면 됩니다.
네네. 그렇죠. 그 사업시행 변경인가 오늘 총회와 관련된 안건은 어떤 주요 안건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사업시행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의결을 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시행계획 변경인가 신청을 하려면 그 사업시행계획 변경안에 대해서 조합원들의 의결이 있어야 되는 사항이라서 그 의결, 그 사업시행계획 변경안에 대한 부분을 신청을 해도 되겠느냐에 대해서 조합원님들의 의사를 묻는 총회입니다.
네.
그리고 그 사업시행계획 변경안과 더불어 오늘 상정되는 안건들은 향후 조합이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필요한 제반 규정들 및 그런 부수적으로 필요한 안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그 상가 부분 조합원들이랑 그다음에 혹은 또 일부 조금 그 의견이 다른 조합원들 간에 이견이 있는 이런 조합원들 사이에 조금 문제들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어떻게 해결을 해나가고 싶으신지, 해결해 나가실 생각 있으신지 조금 여쭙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이든 재개발 정비사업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해관계의 포지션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다양한 정비사업지마다의 어떤 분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분쟁들은 재건축, 재개발은 이제 정비사업이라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어떤 절차를 따르는 절차법에 규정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절차법 그리고 그런 이해관계를 충분히 풀 수 있는 어떤 합리적인 사례들을 참조해서 이해관계자분들이 최대한 다 100% 만족을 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양 당사자가 만족할 수 있는 수준에서 어떤 합리적인 해결책이나 대안을 마련해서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그런데 조금 자신감 있으신지 그 부분에서도 좀 이 시기, 그런 부분에서 시기가 좀 늦춰질 것 같은 어떤 약간 우려가 있는지 그런 것도 좀.
그런 이해관계자들의 어떤 갈등 때문에 시기가 늦춰지는 부분은 저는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시기가 늦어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재건축 재개발에 이제 선례들이 많거든요.
네네. 어쩔 수 없, 예, 예.
그리고 여기에서만 발생할 수 있는 고유 사례보다는 그 이전에 그렇게 발생했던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어떤 합리적인 해결 방안 그리고 절차법에 따른 여러 가지 어떤 판결을 참조하면 충분히 그런 부분들을 이해관계 당사자들한테 대안을 제시하고 이렇게 갈등 속으로 간다고 해서 더 나은 해결책이 나올 수 아니라는 걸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면 충분하게 타협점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그거와 또 별개로 절차는 투트랙으로 해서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저희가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27년 말에 이주가 만일에 진행되고 27년 말, 28년 초에 이주가 진행된다고 가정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주가 완료된 이후에 모든 공과가 확인된 이후에 이제 철거가 들어갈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공사 기간이 지금 여러 가지 중대재해법이나 저희가 지금 현재 지금 부산 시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하이엔드급의 아파트들의 지금 사례들만 봐도 공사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저희가 예전에 생각했던 공사기간이 한 3년이라면 이제는 4년 걸리고, 4년 걸리는 장소가 이제는 5년, 6년 걸리고 이런 사례들이 좀 보이거든요. 공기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 지금 당장 고려해야 될 부분은 아니지만 조합장님께서 판단하시기에는 삼익비치는 공사기간을 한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계신가요?
올해 정기총회에서 이제 특별건축구역을 할 것이냐 아니면 기존 사업시행계획 변경안으로 진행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CM업체에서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CM업체 설명을 한 부분을 보면 기존 사업시행계획 변경 인가안으로 진행을 했을 때는 물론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뭐 법적인 뭐 법이 또 개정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사안이 변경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판단해 봤을 때는 한 5개월 정도로 그때 그 CM 업체에서 설명한 자료들은 대략 한 55개월에서 한 60개월 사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55개월에서 60개월, 그러면 한 5년 정도 봐야 되겠네요.
네, 지금 현재는 그 정도로 CM 업체 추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특별건축구역에 대한 브리핑을
특별건축구역하고 이제 기존 사업시행계획 변경안이었는데 기존 사업시행계획 변경안에 대한 공사기간을 지금 말씀드린 55개월 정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거, 그죠? 아, 그럼 그렇죠. 예, 예. 저희도 한 5년 정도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이제 조합장님께서 이제 이걸 나중에 보시게 될 저희 조합원 분들, 그리고 이제 삼익비치의 조합원이 되고 싶은 분들, 그리고 향후 또 부산을 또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좀 직접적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 그리고 삼익비치에 대한 또 자부심이 느껴질 만한 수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이제 11월 22일 사업시행계획 변경인가 신청 총회를 끝마치고 나서 사업시행계획 변경인가 신청, 사업시행계획 변경인가, 그 이후에 이제 후속 절차를 진행해서 관리처분 계획인가, 그리고 이주, 철거, 착공까지 빠르게 진행을 해서 삼익비치가 부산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으로 부산에 계신 분들이나 조합원들 최고의 아파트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야 할 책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유, 오늘 그 확신에 찬 말씀, 더군다나 이렇게 자신감 있는 말씀으로 이렇게 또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 그 조합장님을 열심히 또 응원하고 열심히 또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여러 가지 부산 시장은 굉장한 자금들과 여러 가지 이슈들로 부산에 거대한 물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 상황 속에서 사실 많은 분들이 현재 선택할 수 있는 상품으로 여러 가지 하이엔드 상품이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 좀 더 먼 미래를 보시는 분들은 삼익비치를 사실 고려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인터뷰 영상을 보시고 삼익비치에 대한 여러 가지 안 좋은 낭설 혹은 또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지만, 하지만 이런 것들을 실질적인 인터뷰를 또 이렇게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고, 구체적으로 이런 재개발 재건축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